자, 이십구 번 같이 보겠습니다. Animals, 동물들은요, have been attracted, 매료되어 왔습니다. 어디에 매료되어 왔습니까? Mirror symmetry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즉, 거울 대칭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왜요? Because of the superior, 우수한, 뛰어난 motor skills, 운동 능력이죠. 근데 어떤 운동 능력? It provides. 그것이 provide, 제공하는 우수한 운동 능력. 자, 그러면은 지금 it, 그것이 제공하는 우수한 운동 능력이 뭘 가리킬까요? 그렇죠. 앞서 얘기한 mirror symmetry, 거울 대칭을 가리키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동물들은 매료되어 왔습니다. 어디에요? 거울 대칭이라는 것에 매료되어 왔어요. 뭐 때문에? Because of the 우수한 운동 능력 때문에. 그 거울 대칭이 제공하는 우수한 운동 능력 때문에 이 동물들은 거울 대칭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 글은 뭐에 대한 글일까요? 거울 대칭에 대한 글이네요. 자, 이 대칭은요, 종종 be associated with, 뭐뭐와 연관됩니다. 뭐와 연관됩니까? 생각과 연관되는데요. 근데 어떤 생각? 이런 생각. 형태가 being in perfect balance. 자, perfect 완벽한, balance 균형이죠. 어떤 형태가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는 혹은 이루고 있다는 그 생각과 종종 연관됩니다. 즉, one half with another. 자, 여기서 one half with another가 무슨 뜻일까요? 즉, 한쪽 절반이 다른 쪽 절반과 균형을 이룬다라는 걸 의미하겠죠. 어, 그러면 one half 뒤에 요게 생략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One half is in balance with another. 그쵸? 어떤 한 절반이 균형을 이룬다. 뭐와? 또 다른 하나와. 어.
자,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자면 어, 왜 동물들이 대칭을 선호하는가에 대한 내용을 지금 다루고 있는 거죠. 어, 대칭은요, 즉 거울 대칭은 효율적인 운동 능력, 즉 우수한 운동 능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동물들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칭, 거울 대칭이란 게 어, 균형 잡힌 상태, 어떤 형태가 균형 잡혀 있다라는 그러한 개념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즉, 거울 대칭은 우수한 운동 능력, 그리고 균형을 상징한다? 이런 부분을 지금 이 두 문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nearly 거의란 뜻이죠. 거의. 어, 모든 운동 능력들은 are reliant. 의존합니다. 어디에 의존합니까? On symmetry. 대칭에 의존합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To propel. 앞으로 나가다. 앞으로 나아가게 하다란 뜻이죠. 그것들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요? In the most efficient manner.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요. 자, 다시. 거의 모든 운동 능력은요, 그것들을 가장 잘, 가장 효율적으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어디에 의존합니까? 대칭에 의존하죠. 음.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본다면 자연에서 대칭, 즉 거울 대칭이라는 게요, 균형을 얘기하고요. 균형을 좀 의미하고요. 그리고 효율적인 움직임과 관련이 있다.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It is the most symmetrical two-legged and four-legged members of a species who can move the fastest. 자, 일단 이 문장은요, 강조구문입니다. 강조구문이요. 왜 그렇냐? 자, it is에 네모를 치고 who에다가 네모를 칠게요. 우리가 배운 강조구문은 이렇게 생겼었죠? It is 점점점 that 이런 강조구문을 배웠습니다. 어, 이런 구문에서 강조되는 요소가 어디에 온다고 했죠? 그렇죠. 여기에 온다 했죠. 강조되는 요소.
해석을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바로 이것이다. 뭐뭐 하는 것은. 그렇죠. 자, 근데 다시 문장으로 가보면 지금 that 자리에 that이 아니라 뭐가 왔습니까? 아, who가 왔네요. 지금 who가 온 게 가능한 이유가요. 선행사가 사람이나 동물 그런 경우에 who 혹은 which로 바꿔 쓰는 게 어, 흔히 어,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변형의 방법입니다. 의미 차이는 거의 없고요. 다만 who를 쓰게 되면은 그 주어가 살아있는 존재다. 그런 의미가 조금 더 나타나게 됩니다. 아무튼 간에 강조되는 요소가 이렇게 중간에 나타난다. 지금 이 문장에서는 강조되는 요소가 이거인 거죠. 음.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대칭적인 두 다리 그리고 네 다리를 가진 멤버들. 자, 여기서는 어, 개체들이라고 하면 되겠죠. Of a species. 자, 한 종의 가장 대칭적인 두 다리 그리고 네 다리를 가진 개체들이다. 바로 그 개체들이다. 두 다리 그리고 네 다리를 가진 개체들이다. 뭐 하는 것은? Who can move the fastest. 가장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음, 그렇군요. 자, 이 문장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대칭이 굉장히 유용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효율적이고요. 왜요? 그렇죠. 지금 두 다리 그리고 네 다리가 대칭을 이루고 있잖아요. 다리가 두 개, 그리고 다리가 네 개인 경우에 대칭이잖아요. 대칭. 짝수니까 대칭이죠. 그런 다리를 가진 개체들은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가장 빨리 이동할 수 있다고요. 아, 좋은 거구나. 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거구나. 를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그 음식은 goes to the animal. 그 동물에게로 갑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어디에 간다. 음식이 동물에게 간다. 그러면 그 음식이 그 동물의 차지가 된다라는 말이죠. 그 음식은 동물의, 동물의 차지가 됩니다. 근데 어떤 동물이냐? With the most symmetry. With 뭐뭐를 가진, 뭘 가진? The most symmetry. Symmetry가 아까 대칭이라고 했죠? 그러면 가장 많은 대칭 혹은 뭐 가장 뛰어난 대칭, 그것을 가진 동물의 차지가 됩니다. 뭐가요? 음식이요. 왜냐하면 It's going to get to the dinner table first. 자, 여기서 얘기하는 it이 뭘 가리킵니까? 그렇죠.
The animal with the most symmetry를 가리키죠. 가장 큰 대칭을 가진 동물. 그 동물에게 음식이 뭐 된다고요? 간다고요. 즉 그 동물의 차지가 된다고요. 왜냐하면 가장 큰 대칭, 대칭성을 가진 그 동물은 it's going to get to the dinner table first. Going to가 뭐뭐일 것이다. 뭐일 것이다? Get to the dinner table. 그 dinner table이 어, 식사 테이블이니까 dinner table에 get, 도달할 것입니다. 가장 먼저요. First. 왜 가장 먼저 도달하죠? 그렇죠. 앞서 앞문장에서 얘기했잖아요. 대칭, 두 다리, 네 다리를 가진 그런 동물들은요, 빨리 움직일 수 있다고요. 대칭성을 가진 동물들은 빨리 움직일 수 있다고요. 그런 이유 때문에 가장 큰 대칭성을 가진 동물이 동물에게 음식이 간다고요. 즉 음식이 그런 대칭성을 가진 동물의 차지가 된다고요. 자, 유사하게 the prey, 먹이죠. 먹이. 먹잇감. 근데 어떤 먹이요? Who can run fastest. 가장 빨리 달릴 수 있는 먹이는 has the best chance of avoiding becoming dinner. Has the best chance. 가장 최고의 기회를 가집니다. 근데 어떤 최고의 기회입니까? Of avoiding becoming dinner. Avoid가 피하다죠. Becoming dinner가 되는 걸 피하는 최고의 기회를 가집니다. 즉, 저녁이 되는 것을 피할 최고의 기회를 가집니다. 자, 이 문장은 빨리 달릴수록 생존 확률이 높다라는 걸 보여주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 So, 그래서 natural selection, 자연 선택은 favors, 선호합니다. 무엇을요? The form, 형태를 선호하는데 어떤 형태? That creates the fastest animal. 가장 빠른 fastest animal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형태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and balance in motion. 모션이 움직임이죠. 움직임 속의 balance, 균형은 closely, 밀접하게 related, 관련되어 있습니다. To symmetry of form. 형태의 대칭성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The animal with one leg much longer than the others is going to run around in circles and won't survive the fierce pace of natural selection. 자, the animal, 그 동물이요. 근데 with one leg much longer than the others. 한 다리를 가지고 있는 animal, 동물. 근데 어떤 다리입니까? Much longer than the others. 다른 다리보다 훨씬 긴 하나의 다리를 가지고 있는 동물은 is going to run around 할 것입니다. Run around, run round in circles. 원을 그리면서 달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동물은 won't survive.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어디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까? The fierce. 자, fierce가 사나운 그리고 험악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자, 어디에서 살아남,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험악한 pace, 속도. 무엇의 속도? Of natural selection. 자연 선택의 험악한 혹은 치열한 날카로운 그런 속도 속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즉, 다른 다리보다 한 다리가 훨씬 긴 동물, 즉 대칭성이 떨어지는 동물은 빙빙 돌기만 할 것이고 결국에 치열한 자연 선택의, 자연 선택의 속도를 견디지 못하고 도태될 것이다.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그런 내용이죠. 자, 이 전체 글이 어떤 내용입니까? 지금 대칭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거울 대칭. 거울 대칭이란 말은 거울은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우리 익숙하잖아요. 거울. 완전한 대칭인 거죠. 좌우 대칭인 거죠. 자, 그 대칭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대칭은 균형을 만들고요. 그죠? 대칭은 완벽한 균형. 음, 그거와 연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균형, 완벽한 균형이라는 것은 뭘 가능하게 합니까? 빠른 이동, 움직임을 가능하게 한다고 했죠. 그쵸? 그래서 중간에 다리가 두 개 혹은 다리가 네 개인 동물이 가장 빨리 달린다고 했죠. 균형은 빠른 운동을 가능하게 한다. 그리고 결국에 자연 선택이란 것은 대칭적인 개체를 살아남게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대칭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칭.
균형과 이어지고요. 균형이라는 말은 효율적인 운동을 가능하게 한다는 거죠. 효율적 운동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속도가 어떻다? 빠르다. 자, 속도가 빠르다는 말은 지금 두 가지 경우로 우리가 증명을 할 수 있는데, 나타날 수 있는데, 즉, 먹이를 가장 빨리 먼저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먹일 경우에는 빨리 달려서 피할 수가 있죠. 어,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 그래서 이런 장점들 때문에 자연 선택의 선호를 받게 되죠. 결국에는 대칭이라는 게 자연 선택의 선호를 받게 됩니다. 음. 자연 선택의 험악한, 치열한 그런 속도에서 살아남게 합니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